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입니다. 고급 한국어 읽기 16번째 책이죠. 모기는 왜 귓가에서 앵앵거릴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구아나가 나뭇가지를 귀에 꽂고 막고 있었기 때문에 방울뱀, 뱀의 인사를 듣지 못했고, 그래서 토끼굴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토끼가 깜짝 놀라서 뒷문으로 도망가서 펄쩍펄쩍 뛰어가는 것까지 읽었어요. 여러분 어때요? 이구아나가 모기가 하는 말이 듣기가 싫다고 나뭇가지로 귀를 막아버리는 것, 그리고 내 인사를 받아주지 않는다고 나에게 나쁜 일이 생기라고 비는 걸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뱀. 토끼는 집으로 갑자기 큰 뱀이 들어오니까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이구아나하고 뱀의 행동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도 이구아나와 뱀이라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추고 이야기를 읽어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에는 재미있는 흉내내는 말도 많이 나오죠. 그 부분도 한번 신경 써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뒷부분 읽어볼게요. 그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해라고 했죠. 해, 해, 태양, 해. 그리고 새가 있고요. 원숭이가 있습니다. 여기도 원숭이, 여기도 새가 있는데 이 새들은 조금 다르게 생겼죠. 어떤 새인지 이름 아세요, 여러분들? 네, 밤에 부부 우는 새인데요. 이름이 뭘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새들과 원숭이가 뭔가를 이렇게 악 이렇게 원숭이가 입을 벌리고 있는데 뭘 먹으려는 걸까요? 아니면 소리를 지르는 걸까요? 토끼가 펄쩍펄쩍 뛰어가는 것까지 읽었는데요. 토끼는 어디 있죠? 토끼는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네요. 요 끝에 토끼가 있습니다. 토끼는 여기에 있고, 새들과 원숭이, 그리고 또 푸 우는 새까지 어떤 이야기일까 읽어볼게요. 까마귀 한 마리가 죽을 힘을 다해 뛰는 토끼를 보고 숲을 향해 외쳤습니다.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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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이 닥치면 알려주는 게 까마귀가 할 일이니까요. 원숭이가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위험한 짐승이 다가오고 있는 게 틀림없다고 생각한 원숭이는 깍깍 소리를 지르며 나무 사이를 휙휙 뛰어다녔어요. 위험을 같이 알리려고 말이에요.
이쪽 저쪽 나무 꼭대기를 뛰어다니던 원숭이가 그만 썩은 나뭇가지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나뭇가지가 뚝 부러져 떨어지더니 올빼미 둥지를 덮쳤어요. 그 통에 아기 올빼미 한 마리가 그만 깔려 죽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어떡해요, 여러분. 지금 토끼가 펄쩍펄쩍 뛰어갔어요. 그러니까 토끼가 갑자기 왜 저렇게 뛰지? 그걸 본 까마귀. 까마귀 어디 있어요? 네, 여기 까만 색깔 새. 전부 다 까맣죠? 까마귀는 온몸이 까만색입니다. 까마귀가 어떻게 했어요? 헉, 뭔가 위험한 일이 생기나 보다 생각하면서 깍깍 이렇게 까마귀가 울었어요. 근데 원숭이가 또 그 소리를 들었어요. 까마귀가 저렇게 울면 무슨 일이 생긴 건데? 그러면 위험한 일이 생기나? 무서운 짐승이 다가오나 생각하면서 원숭이도 깍깍깍깍 하면서 나무 사이를 뛰어다닌 거예요. 위험을 알리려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이쪽 저쪽 뛰어다니다가 어떻게? 썩은 나무가지. 네, 나무가지인데 지금 건강한 나무가 아니라 거의 죽어 있어요. 그런 나무가지는 조금만 건드려도 툭 떨어지잖아요. 그쵸? 요거 기본형은 여러분 썩다입니다. 썩다. 썩은 음식 먹으면 안 돼요. 그쵸? 네, 썩은 나무가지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나뭇가지가 뚝 부러져 떨어지더니 올빼미 둥지를 덮쳤어요. 올빼미. 네, 여기네요. 여기. 올빼미. 밤에도 잠을 잘 안 자는 올빼미 있죠? 네, 올빼미. 한국에는 밤 늦게까지 안 자고 있는 사람들한테 올빼미라고 많이 부릅니다. 자, 이 올빼미 둥지, 둥지는 새들의 집을 둥지라고 합니다. 둥지를 덮쳤어요. 덮쳤다는 것은 둥지가 여기에 있으면 위를 퍽 이렇게 된 게 덮친 거예요. 태풍이 불어서 큰 파도가 마을을 덮쳤다. 이런 말도 쓰거든요. 올빼미 둥지를 덮쳤어요. 그러니까 나뭇가지가 뚝 부러져서 올빼미 둥지 위로 떨어진 거죠. 그 통에, 그 바람에 해도 됩니다. 아기 올빼미 한 마리가 그만 깔려 죽고 말았습니다. 아유, 어떡해요. 지금 막 까마귀에 원숭이에 막 이 난리 통에 아기 올빼미만 죽었네요. 그쵸? 네. 올빼미 엄마가 알면 얼마나 슬플까. 친구들도 그렇고 형제들도 그렇고. 자, 이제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해, 태양이 점점, 점점, 점 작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죠. 올빼미 엄마가 죽은 아기 올빼미를 안고 슬퍼하는 모습이네요. 여기가 네, 올빼미의 집, 둥지입니다. 둥지. 그리고 여기 동물들도 지금 다 같이 슬퍼하는 것 같아요. 원숭이하고 까마귀는 어디 갔나요? 일단 올빼미가 죽은 아기 올빼미를 안고 요렇게 슬퍼하는데 이 해가 점점 좀 작아지는 거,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어떤 이야기일까요? 한번 읽어볼게요. 엄마 올빼미는 그때 마침 둥지에 없었어요. 보통은 밤에만 사냥을 하는데 그날 아침은 배고픈 아기들에게 한 입이라도 더 먹이려고 날이 밝도록 나가 있었거든요. 둥지로 돌아온 엄마 올빼미가 죽은 아기를 발견했습니다. 다른 아기들이 원숭이가 그랬다고 일렀어요. 엄마 올빼미는 그날 하루 종일 그리고 밤까지 나뭇가지에 앉아만 있었습니다. 슬프고도 슬프고 너무나 슬펐지요. 엄마 올빼미는 날마다 해님을 깨워서 새벽을 부르는 일을 했어요. 하지만 그날 해님을 향해 부, 부 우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밤이 끝없이 계속되었어요. 숲속 동물들도 밤이 너무 오래 간다는 걸 알아차렸지요. 모두들 해님이 다시는 떠오르지 않을까봐 걱정을 했습니다. 네. 올빼미 엄마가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쵸? 그런데 엄마 올빼미가 원래는 그 시간에 둥지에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날 하필 둥지에 없었어요. 왜요? 밤에만 사냥을 하는데 보통은 그날은 아기들이 배고픈 때 한 입이라도 더 먹이려고 늦게까지, 네, 날이 밝도록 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늦게까지 사냥을 했네요. 벌레를 많이 잡아와서 우리 애기들 맛있게 먹여야지 생각을 하면서 날이 밝도록 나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애기들을 위해서 조금 더 늦게까지 사냥을 했는데 둥지로 돌아오니 아기 올빼미가 죽어 있으니 얼마나 하늘이 무너지겠어요. 그렇죠? 다른 아기들이 원숭이가 그랬어요 라고 말을 한 거예요. 엄마 올빼미가 집에 있었다면 아마 아기를 구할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엄마 올빼미는 하루 종일 밤까지 나뭇가지에 앉아만 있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슬프고 슬프고 너무나 슬퍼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근데 엄마 올빼미가 맡은 일이 조금 중요한 일이네요. 어떤 일을 맡았어요? 네, 날마다 매일매일 해님을 깨워서 새벽을 부르는 일을 했어요. 해님도 자야 되잖아요. 그쵸? 밤이 되면 해님도 자고 이제 일어나서 얼른 하늘로 떠올라 가세요. 그래야 낮이 올 거예요. 라고 해님을 깨우는 일을 엄마 올빼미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 이렇게 울면 아이고 이제 일어나야겠구나 하고 해님이 일어나는데 엄마 올빼미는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 해님을 깨워야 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죠? 네, 가만히 뭐라고 해요? 멍하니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너무 슬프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해님을 엄마 올빼미가 깨우지 않으니까 해님은 계속 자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뭐예요? 해님이 떠오르지 않으니까 밤이 계속 되는 겁니다. 숲속 동물들도 밤이 너무 오래 간다. 이상하다. 왜 아침이 안 오지? 하지만 지금 올빼미야, 너 지금 해님 깨워야지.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동물들도 알았지만 해님이 다시 떠오르지 않을까봐 걱정을 하면서 네, 동물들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 겁니다. 을까봐 문법 여러분 아시죠? 걱정하는 상황, 걱정하는 상황에 을까봐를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동물들이 걱정하는 거는 뭐예요? 해님이 다시 떠오르지 않는 이 상황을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님이 다시는 떠오르지 않을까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엄청난 일이 생겼어요. 모기가 거짓말을 한 것 때문에 이렇게 큰 일이 생겨버렸네요. 어떤 일이죠? 네, 아기 올빼미가 죽은 것도 큰일이고 이 숲속에 밤이 계속되는 것도 큰일이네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올게요. 여러분이 재밌는 댓글 많이 남겨주면 그거 읽어보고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